차를 타고 캠핑을 떠나고 있는 피터 와 마샤 하지만 w 가 시작부터 어쩐 n i n g to 신경이 날카로워 보이죠 결국 e 샤는싸우 t 지쳐 h 이 들어 버리고 그때 피터가 그만 도로 위에 캥거루 를 쳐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피터는 근처의 식당에서 자신들의 행선지에 대해 물어보는데 하지만 사람들의 착각이라 생각한 피터는 다시 문다 해변을 향해 나아가고 그는 사유지라 적힌 푯말을 지나 깊은 숲길을 헤쳐나갑니다. 하지만 어쩐 일인지 숲은 도저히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이제 거의 다 도착했다고 생각한 그에게 방금 전에 보았던 화살표 표시가 다시 한번 나타나죠. 다행히 그들의 앞에 목적지인 문다이벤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 제서야 얼굴을 비고 활자구는 피터와 마샤. 그들은 근처에 텐트를 치고 그곳에서 캠핑을 시작하는데. 잠시 후 바다에서 수영을 하는 피터를 보고 있던 마샤는. 그 옆에 있는 무언가를 발견하죠. 비자! 비자! 마샤의 소리를 듣고 서둘러 물에서 나오는 피터. Well, 그리고 잠시 후 피터는 작사를 뽑는 것을 포기하고, 그리켓과 함께 산책을 나오는데, 갑자기 그는 바다를 향해 총을 쏘기 시작합니다. 한편 마샤는 어디선가 새알을 주워오고 계속해서 총을 난발하며 스트레스를 푸는 피터 right. 그리고 그는 해변가에 정차해 있는 또 다른 차량을 발견하죠. 그리고 홀로 태닝을 하고 있는 마샤에게 다가오는 누군가. <laughs> Very funny. 하지만 자연스럽게 뜨거워진 분위기 속에 마샤는 피터를 거부하고 일어서는데. 하는피터일어서 I told you I've got a special... No, I mean, what's really shitting you? I'm bored. Peter surfs alone in a calm atmosphere. Peter! Peter! Peter, it was heading straight I know, I know, I saw it. It's okay. 그리고 결국 그들은 자신들이 본 무언가를 총으로 쏴 죽이고 말죠. Let's go got I'm serious, Peter. 하지만 그것을 죽인 이유, 마샤는 극도의 불안 증세를 보이고. Hey, this? I think it's an eagle egg. 피터가 새알을 만지고 돌아서는 순간. An eagle attacked me. Eagles don't attack people. Spear guns don't go off with the safety on. It was a she, she wanted her egg. It's a living thing. You didn't have to smash it. I didn't have to have an abortion, Peter! I've had it. You stay and play with the wildlife. I'll be at the hotel. Hajiman. 결국 마샤는 어쩔 수 없이 그곳에 발이 묶이게 되죠. 그때 피터는 음식을 훔쳐먹는 야생동물을 발견하고 그 앞으로 다가가는데, Leave in the morning. 그리고 다음 날 아침 피터가 텐트를 정리한 동안 산책을 나온 마샤는 지난 날 자신들이 죽인 동물의 시체를 발견하는데. It certainly isn't a shark. It's a dugong, a sea cow. It's ugly. y h Where's the source of the noises you've been hearing? It's probably got a pup in the area. 그런데 뒤공의 시체를 모래로 덮어주고 온 피터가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쩔 수 없이 피터의 발대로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피터가 본 차를 확인하러 가는 두 사람. Reality, my pet, and dinner parties for the right people are making a whole lot of bread. It's reality screwing the neighbors and murdering the unborn. You prick. Shit, I despise you. So you panicked and you attacked. Just like you attacked that eagle's egg. This week it'll be a divorce, next week it'll be guitar lessons. Where are they? They were here yesterday. Well, they're not now. Five minutes, I swear to God, I'll take the car and I'll leave you here. 결국 피터는 사람들을 찾아보겠다며 차에서 내리고 그는 근처에 풀숲으로 들어가는데 그때 마샤는 물 안에 있는 차한 대를 발견하죠. 그리고 마샤는 무언가 알수 없는 기분에 휩싸여 차에서 내려 바다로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마시아! 하지만 다행히 마샤를 발견하고 그녀를 말리는 피터. No, <laughs> 피터는 마샤를 진정시킨 뒤 직접 차 안을 확인해 보는데 결국 서둘러 그곳을 빠져나와 해변을 떠나기로 하는 그들 하지만 다행히 크리켓의 소리를 들은 피터는 서둘러 크리켓을 데리러 가는데 결국 마자는 피터를 버리고 홀로 그곳을 떠나버리죠. 하지만 어느새 숲에는 밤이 찾아오고 마차가 숲을 빠져나가는 동안, 불을 비우고 야영을 시작한 피터. You 마샤의 차량을 계속해서 동물들이 공격하기 시작하고 결국 차를 버리고 숲으로 도망가는 그녀. 하지만 크리켓이 짖는 것을 멈추지 않자 결국 그는 크리켓을 찾아나서는데. 그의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뒤공의 울음소리와 함께 자연의 공포가 그를 엄습해 오기 시작하죠. 하지만 겁에 질린 그는 총알을 모두 써버리고 말고, 결국 나무에 박혀있던 작사를 뽑아오는 피터. 그런데 다음날 아침 그리고 잠시 후 숲에서 차를 발견한 그는 곧바로 차를 몰고 그곳으로 돌아가 마샤의 시체를 천으로 덮어줍니다. 그런데 그때 car, 결국 듀공의 시체를 태워버리는 피터 그리고 그는 서둘러 숲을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어쩐 일인지 도저히 끝이 보이지 않는 숲길. 그는 자신이 버렸던 기름통을 발견하고 계속해서 길을 나아가지만, 결국 늪에서 차가 멈춰버린 그는 차를 버리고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마샤에게 그랬듯 조금씩 그에게 다가오는 동물들 숲을 빠져나온 그는 도로 위에 차 소리를 듣게 되는데, <laughs> 결국 그는 자신이 캥거루에게 그랬듯 도로 위에서 로드킬을 당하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오늘 소개한 호주 영화 롱위켄드는 자연 앞에서 인간이 얼마나 무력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전형적인 괴물도 연쇄살인마도 등장하지 않지만 대신 영화 정체를 관통하는 공포의 정체는 바로 인간과 자연 그 자체이죠. 영화의 초반부터 피터와 마샤 부부는 끊임없이 자연을 훼손합니다. 그들은 길거리에 담배 공초를 버리고 캥거루를 로드 키라며 캠핑장에 나무까지 잘라버리죠. 또한 숲 속에 총을 난발하고 새알을 깨버린등 마치 자연을 자신들의 소유물처럼 나룹니다. 그리고 자연은 조금씩 그들을 공포 속으로 몰아넣기 시작하죠. 하지만 이 영화가 당시에 유행하던 슬래셔 영화들과 다른 점은 자극적인 장면 대신 기괴한 음악 효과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관객들에게 정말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공포감을 선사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아무 이유 없이 마샤를 향해 발사되었던 작살처럼 뒤공의 시체가 계속해서 그들에게 다가오는 이유나 야생 동물들이 그들을 습격하는 이유는 끝내 설명되지 않습니다. 영화는 그 모든 것을 설명하지 않은 채 인간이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자연이라는 미지의 공포를 보여주죠. 또한 이 영화에서 중요한 요소는 바로 피터와 마샤의 부부 관계입니다. 그들은 잘못된 성관계로 인해 원하지 않는 아이를 얻었고, 결국 그 아이를 낙태라는 형태로 죽여버리는데, 영화는 자연을 파괴하는 인간과 관계를 파괴하는 인간, 이두 가지를 동일선상에 넣으며, 매우 독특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부부는 끝까지 서로에게 사과하지 않고, 이해하려 하지도 않으며, 결국 그들의 관계는 완전히 붕괴되고 말죠. 이는 인간이 자연을 대하는 방식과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인간은 계속해서 자연을 파괴하고 있음에도 결국 그 파괴행위를 멈추지 않고 결국 그들은 자연에 잠식당하며 잔혹한 최후를 맞이하죠. 이 영화는 개봉한 지약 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며 현대 영화와 비교해도 전혀 뒤처지지 않는 불쾌하고 묘한 공포를 선사합니다. 호주 공포 영화의 정수라고 할수 있는 롱 위켄드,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이 영화의 본편도 한번 감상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리뷰를 마칩니다.